시그마 공식 좀 연습해 볼게요. 자, 우선 이런 게 있어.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쭉 가다가 자, 더하기 10의 제곱이라는 녀석. 이거는 우리가 시그마식 이용해서 표현하면 시그마 k는 1서부터 10까지 k의 제곱이 되는 거야. 되셨나? 이렇게 표현하는 거. 하나 더 해볼까? 그럼 이런 거 있어요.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쭉 가다가 뭐 30의 제곱. 이건 뭐라고 쓸 수 있겠어? 자, 시그마 k는 1서부터 쭉 가다가 30까지 k의 제곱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내실 수가 있죠. 이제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진짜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단순히 공식 써서 계산하시는 거다. 시그마 k는 1서부터 n까지 k제곱은 공식이 있어요. 6분의 n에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이라는 공식이 있습니다. 그럼 제일 첫 번째 얘 같은 경우에 이 공식에다가 여기 n 대신에 10만 갖다 집어넣어 버리면 되는 거예요. n 대신에 10 됐나요? 그럼 10 집어넣으셔서 6분의 10 곱하기 11 곱하기 21이 되겠지? 자, 다음 아래 거는 자, 6분의 30 곱하기 31 곱하기 61이 되겠죠? 되셨나요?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됩니다. 끝.